기후위기? 맘만 먹으면 끝. 노벨상 야기 교수. 기후재앙이라고 다들 난리잖아. 지구는 끓어오르고 물은 말라가고. 근데 여기 개쩌는 소식을 들고 온 사람이 있어. 바로 이천이십오 년 노벨 화학상 수상자 오마르 야기 교수. 이 아저씨가 아직 안 늦었어. 우리가 맘만 먹으면 기후위기 충분히 해결한다 라고 외쳤어. 이 희망의 근거는 바로 교수가 공동 개발한 혁신 신소재 엠오에프. 정식 명칭은 금속유기 골격체인데 쉽게 말해 지구를 구할 분자 스펀지라고 생각하면 돼. 이 스펀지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설탕 큐브만 한 작은 양 안에 축구장 하나 넓이의 표면적이 숨어 있대. 이 넓은 구멍을 이용해 지구를 구한다. 첫 번째, 탄소 포집. 엠오에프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씨오만 쏙쏙 골라잡아 산업 현장의 배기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초고효율 탄소 필터 역할을 하는 거지. 두 번째, 물 부족 해결. 더 놀라운 건 사막처럼 건조한 공기에서도 수분을 흡수해서 깨끗한 물을 만들어낸다는 거야. 심지어 햇빛이나 공장에 버려지는 열, 즉 폐열만으로도 작동 가능해. 야기 교수는 이 기술이 단순한 과학을 넘어 공기 경제 에어 이코노미라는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열 거라고 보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교수의 진짜 중요한 메시지가 나와. 얘들아, 기술적 해법은 이미 있거나 곧 나올 거야. 우리가 늦었다고 좌절할 때가 아니야. 교수가 강조한 건 딱 두 가지야. 사회 전체가 이 문제 꼭 해결한다 고 굳게 결심하는 것. 그리고 엠오에프 같은 혁신 기술에 전폭적인 투자를 해주는 것. 노벨상 수상자까지 나서서 기술적 해법을 제시했어. 야기 교수의 말처럼 의지를 모으고 투자를 집중한다면 기후위기는 곧 인류의 가장 큰 기회가 될 거야. 우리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다. 희망을 놓지 말자고.